2024년 1월 5일 나스닥 counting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지난해 마지막 주 거래를 하면서 나스닥이 고점을 종점을 찍고 내려오기 시작한다고 얘기를 드렸고요. 그때부터 1, 2, 3, 4, 5파가 진행이 된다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5파가 진행하는 과정에 연장이 되었습니다. 1, 2, 3, 4, 5 A, B, C로 연장이 되면서 이게 A파, 그 다음에 B파가 진행하고 있었고요. B파 진행하면서 지난 한 해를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첫 거래일이 시작하면서 갭 하락하면서 출발했는데 이때 C파가 또 연장이 됐습니다. 여기 보시면 1, 2, 3, 4, 5로 나왔는데 그 5파가 1, 2, 3, 4, 5 여기서 마무리되면서 이게 A파, 이게 A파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 B파, 그 다음에 C파가 내려갔습니다. 여기 잠시 보시면 여기 A파는 1, 2, 3, 4, 5, 5파는 A, B, C 해서 W, X, Y, Y는 A, B, C 1, 2, 3, 4, 5 해서 W, X, Y로 5파가 마무리되면서 1, 2, 3, 4, 5 해서 A파가 되고요. 그 다음에 B파가 올라갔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가 A파의 종점이 아니고 여기가 A파의 종점입니다. 왜냐하면 여기 지금 임펄스가 나왔는데 만약에 여기가 종점이 되면 이 임펄스는 난데없는 정체불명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A, B, C로 B파를 만들어 줘야 됩니다. 그렇게 A, B, C로 B파를 만들고 C파는 1, 2, 3, 4, 5, 5파는 A, B, C, C는 1, 2, 3, 4, 5, 5파는 또 A, B, C, C는 1, 2, 3, 4, 5파고 5파가 W, X, Y로 여기서 B파가 마무리됩니다. 그리고 다시 C파가 시작됩니다. C파는 1, 2, 3, 4, 5로 내려갑니다. 그리고 5파는 여기 W, A, B, C죠. W, X, Y 삼각형 해서 A, 그리고 B파가 여기 A, B, C 해서 A, 그 다음에 1, 2, 3, 4, 5, B, 그 다음에 C, 1, 2, 3, 4, 5 해서 C. 그래서 여기까지가 A, B, C로 W, 그리고 X가 A, B, C, X 삼각형 A, B, C, D, E 해서 W, X, Y가 X, 그래서 W, X, 그 다음에 Y가 삼각형이 나왔습니다. 삼각형이 A, B, C, D, E. 다행히 수렴형으로 마무리되었는데요. 여기 보시면 B파, 그러니까 C파를 D파가 넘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D파가 C파를 넘어서면 확장형이 돼야 되고 그렇지 않으면 삼각형이 안 되는데 다행히 C파를 넘지 않고 마치고 올려서 E파를 만들어서 수렴형 A, B, C, D, E 해서 Y, W, X, Y로 B파가 마무리됩니다. 그리고 C파는 1, 2, 3, 4, 5, 5파는 A, B, C, C는 1, 2, 3, 4, 5인데 이 5파가 다시 A, B, C 해서 A, 그 다음에 B, 그 다음에 C가 1, 2, 3, 4, 5로 나왔습니다. 근데 5파가 나올 때 A, B, C, D, E로 한번 난리 나고 내려왔다가 이제 여기서 터미널 첫 번째 A 파동을 마무리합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진행된 파동이 터미널이 완성이 되었기 때문에 이 터미널이 A파가 되거나 이게 A파가 되면 그 다음 나오는 파동이 B 파동이 되겠죠. 만약에 터미널이 W가 되면 삼각형으로 인지를 하고 W가 되면 이게 X파가 나오고 뒤에 Y파가 나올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뒤에 B파 또는 X파가 진행 중인 건데 반등 같은 반등이 현재 지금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조금 더 자세히 모듈 분석을 해서 어떻게 진행이 될 건지를 파악을 해야 되는데요. 이 부분 좀 자세히 보겠습니다. 여기는 A, B, C로 올라갔습니다. 여기 1, 2, 3, 4, 5로 올라갔고요. 그래서 A, B, C, 그 다음에 내려오는 파동 A, B, C로 내려왔는데 전체적으로 보시면 W, X, Y 해서 A, 그 다음에 A, B, C, B, 그 다음에 C, 1, 2, 3, 4, 5로 내려왔는데요. 여기 W는 다시 A, B, C고요. 여기 A 파동은 1, 2, 3, 4, 5, A, 그 다음에 B 파동이 A, B, C, D, E로 수렴형 삼각형인데 강세. 그래서 A, B, C는 1, 2, 3, 4, 5로 내려옵니다. 5파는 A, B, C, 그래서 A파 만들어졌고요. B파는 마찬가지로 W, X, Y로 B파인데 W는 A, B, C, W, X, Y는 삼각형.
A, B, C, D, E 해서 삼각형 만들어지고 여기는 터미널 1, 2, 3, 4, 5 해서 여기 첫 번째 W가 A, B, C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X파는 터미널, 터미널, 그래서 지그재그 그래서 A, B, C로 X, 그 다음에 Y파가 A, B, C 1, 2, 3, 4, 5, 5파는 삼각형. 그렇게 A파가 완성이 되고요. WXY로 A, 그 다음에 B가 A, B, C, C파가 미달나면서 하락, 터미널 1, 2, 3, 4, 5 해서 A, B, C가 마무리됩니다. 그러면 지금 미달이 났는데 요 정도밖에 안 떨어졌다. 그러면 지난해 연말에도 제가 한번 언급해 드린 적이 있는데 미달형이 떴는데 얼마 안 떨어진다면 삼각형 내부 파동일 가능성이 크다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지금 이 경우도 삼각형 내부 파동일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있는데요. 그래서 여기 제가 삼각형, 세 번째 삼각형이 진행되고 있는 가능성도 같이 지금 쓰고 있습니다. 삼각형이나 터미널, 터미널인 경우에도 삼각형과 같이 적용되기 때문에 내부 파동인 경우에 그래서 이 파동들이 삼각형일 가능성도 지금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현재 앞선 파동들은 ABC, ABC로 내려왔는데 지금 여기서 ABC, W, X, Y, A, B, C, D, E로 삼각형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W, X, Y가 되었는데요. 여기 이 파는 터미널, 1연장 터미널 1, 2, 3, 4, 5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A, B, C, D, E로 W, X, Y가 나왔기 때문에 W, X, Y가 나와서 삼각형 내부 파동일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그 뒤에 나온 파동은 여기 A, B, C 1, 2, 3, 4, 5, 5파는 A, B, C로 연장이 되고 그 A, B, C의 1, 2, 3, 4, 5파가 또 연장이 되어서 A, B, C가 됩니다. 그래서 C파는 다시 1, 2, 3, 4, 5가 되어서 여기서 A, B, C가 마무리되고요. 그 다음에 WXY로 올렸다가 A, B, C, D, E로 확산형 삼각형으로 내려왔다가 터미널 1, 2, 3, 4, 5로 올립니다. 그래서 A, B, C가 되어서 이 파동 A, B, C 또 A, B, C, 그 다음 진행되고 있는 파동이 1, 2, 3, 4, 5에 다시 1, 2, 3, 4, 5가 나왔는데 그 뒤에 터미널이 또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게 1, 2, 3, 4, 5로 A, B, C로 내려올 수도 있고 그게 이제 첫 번째 시나리오고요. 여기까지 나온 A 파동에 대한 B 파동이 여기까지 진행이 되었다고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W 그 다음에 W, X, Y 해서 X, 그래서 W, X 그 다음에 A, B, C 해서 Y. 그래서 여기서 W, X, Y로 여기까지가 B 파동이고 그 다음에 C 파동이 1, 2, 3, 4, 5에 1, 2, 3, 4, 5, A, B, C로 내려갈 수 있는 가능성이 첫 번째. 그게 지그재그 A, B, C 지그재그로 내려가는 가능성을 한 가지 보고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여기서 B 파동 끝, B 파동이 끝이 나고 터미널이 여기서 다시 시작됩니다. C 파동이 1, 2, 3, 4 조금 더 올라가서 50% 채우고 이 하락폭에 50% 채우고 4, 그 다음에 5가 내려가는 조금 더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터미널 C 파동. 그러니까 여기 A, B, C가 1, 2, 3, 4, 5 조금 더 올라갔다가 내려오면 터미널 C 파동이 되는 거고요. 그런 경우에는 여기서 1, 2, 3, 4, 5에 다시 1, 2, 3, 4, 5는 삼각형으로 읽으면 됩니다. 삼각형으로 읽어서 여기서 완성하고 올라갔다가 A, B, C나 W, X, Y나 올라가서 50% 채우고 다시 터미널 내려오면 여기서 B, 그 다음에 C가 1, 2, 3, 4, 5가 되는 거고요. 그게 두 번째 시나리오고, 세 번째 시나리오는 아까 얘기했던 삼각형의 시나리오인데 그 삼각형이 여기부터 삼각형이 아니고 W, X, Y가 삼각형이 됩니다. 여기서 A, B, C, D, E 이 파를 끌어올릴 수 있는 삼각형. 그러니까 A, B, C, D, E 강세를 한 번은 내주고 썩어도 준치인데 나스닥이 이렇게 그냥 무너지면 너무 모양이 사나우니까 W, X, Y가 삼각형 A, B, C, D, E 그래도 0X를 한 번 더 시도해보는 신용이라도 한번 내보는 게 세 번째 삼각형 시나리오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 선은 최고 상위 터미널 1, 2, 3, 4, 5, 5파의 A, B, C의 공비 추세선을 그어놓은 겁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장 시작할 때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잘 보시면 그 다음 파동의 진행을 읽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차트는 로그 차트입니다. 여기 추세선도 로그 차트에다가 그은 거기 때문에 나중에 확인하실 때 여기 로그 차트 표시되어 있는 거 확인하시고요. 피보나치를 계속 제가 체크를 하기 때문에 로그 차트 아닌 일반 선형 차트로는 피보나치가 맞지 않는 경우들이 간혹 나왔습니다. 그래서 로그 차트로만 보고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로그 차트로 피보나치 쓰실 때 여기에 더블 클릭하면 제어판 나오는데요. 여기 제어판에서 여기 피보나치 level based on log scale 여기 클릭을 해 주셔야 됩니다. 네, 오늘 영상 업데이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